뭐, 다섯 개 하고, 1 0 0으로한두개 정도 하고, 120으로, 뭐 다시 여덟 개, 여덟 개, 여덟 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할 건데. 안녕하세요, 조준입니다. 아, 오늘은 내추럴의 전설. 아. 길브로의 봉길님과 웨이트를 좀 배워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좀 저랑은 다르게 굉장히 체계적으로 운동을 하신다고 들었어요. 제가 알고 있던 기존의 웨이트 4분할과는 또 다른 방식 2분할을 사용하고 계신 선수님인데 어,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좀 초심자의 마음으로 배운다는 생각으로 한번 따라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내추럴의 전설. <laughs> 오늘은 그냥 정말 따라가보려고. 아, 정말요? 네. Yeah. Yeah. After I get it, I reinvest. After I get it, I reinvest. 지금 실제로 해 보니까 존님 힘이 진짜 엄청 좋네. 아저 저보다 지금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벨을 지금 잘 사용을 안 하는데도 지금 이 정도 중량을 그냥 할수 있다는 거는 팀이 진짜 와. I no intention of losing my publisher. Yeah, independent, individual boy. I've been eating our passive residuals. Yeah, let's be professional. Thanks for your time, but I had to decline at that principle. I've been scheming up a plan. Hey, I've been saving all I can. Hey, you could call me Yo, look, I ain't saying that I'm so rich, cause if I'm honest, I've never been. But when I look at all these other kids, I feel just a little bit ahead of them. You should know the business is competitive. There's a lot of people that I'm better than, even veterans ain't got the

Oh. Yo. I'm saving on the bench. Woah. After I get it, I reinvest. After I get it, I reinvest. After I get it, I reinvest. Stack it, stack it, stack it, put it back in it. After I get it, I reinvest. After I get it, I reinvest. After I get it, I reinvest. Stack it, stack and stack it, put it back in it. Oh, 고생 많으셨습니다. i get funds on some clothes and your tape need work Yeah, you ain't gonna stand if you win a businessman Man, I promise you the plan ain't gonna work yeah is spending money in some really funny ways Man, I promise you man really getting paid Yeah, show a couple bands 자, 오늘은 제가 이제 내추럴로 굉장히 오랫동안 유명한 정봉길 선수님을 모시고 이제 운동을 배워보는 시간을 갖고 나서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이렇게 질문할 시간을 갖게 되었는데요. 너무 감사하게도 정말 일단 감사합니다. 아, 제가, 제가 더 감사하죠. 제가 오늘 진짜 운동을 하면서 되게 많은 걸 배우고 느낄 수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정봉길 선수님을 이제 몇번봐 왔는데 라면이라든가 이런 것도 되게 드시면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네. 보통 막 그런 걸 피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음. 총 섭취 칼로리 같은 걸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건지 네 칼로리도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이제 오해하시는 게 칼로리보다 중요한 게 이제 그 안에 들어있는 영양 성분 이렇게 그러니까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삼대 영양소가 어. 어떻게 내가 그 비율을 따라서 먹을 것이냐가 음. 더 중요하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그 비율에 따라서 먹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것은 사실 뭐 칼로리나 이런 걸 떠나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비율이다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게 사실 백 점이냐 이제 구십 점이냐 요 차인데 백 점으로 하면서 이제 스트레스를 계속 받을 바에야 조금 스트레스를 덜 받으면서 그냥 90점 짜리로 꾸준히 하겠다라는 그런 마음이죠. 근데 그거는 정말 공감을 하는 게 저도 오랜 시간 동안 좀 칼같이 나름대로 지켜왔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쌓이더라고요. 여자친구랑도 헤어지게 되고 <laughs> <laughs> 큰걸 걷기 <걷기셨네>. 싫은데. <laughs> 언제나 식단이나 이런 걸 되게 정량으로 계산해서 드신다고 들었어요. 네즈 들어가거나 하면. 확실히 그게 차이가 있나요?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서 이거죠. 내가 3,000 칼로리를 정도를 먹으면은 몸무게 유지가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근데 그거를 내가 모르고 다이어트를 들어간다? 그러면은 앗살이 그것보다 더 적게 먹어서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칼로리를 여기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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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여야 되는데 아예 낮게 때려버리면은 그 근육량이 쭈그라들어요. 그래서 이거를 정밀하게 가면은 조금 조금 조금씩 근손실 없이 살을 뺄 수가 있어요. 있어서 음... 그렇게 이제 내추럴 운동 하시다 보면 보충제라든가 영양제 같은 것들도 어... 많이 섭취하시는지가 궁금하거든요 저는 솔직히 엄청 많이 챙겨 먹어요 뭐 오메가3 뭐 비타민 뭐 무기질 이런 것들을 이제 운동적인 몸 좋아지는 것뿐만 아니라 나이가 들면 그런 것들을 또 신경을 써야겠더라고요 음... 그래서 조금 더 챙겨 먹고 있습니다. 옛날에 진짜 안 먹었었는데 요즘에 들어 좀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진짜 저 처음에 뵀을 때 느낀 게 정말 전 비슷한 또래일 줄 알았어요. 얼굴만 봤을 때는. 근데 운동하시는 분들 중에 확실히 동안이 많아. 내가 동안인 걸 수도 있는데 또 궁금한 게 이제 대회도 많이 뛰시고 하다 보면 아무래도 막 진짜 몸이 엄청 좋으신 분들도 많이 보게 되잖아요. 그런데도 이제 정말 솔직하게 말해서 어느 정도의 한계가끔은 있긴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뭐 한계가 딱 있다라기보다는 남들보다는 조금 더딘 게 있는데 그럼에도 내추럴의 길을 선택하신 이유는 근데 사실 뭐 스테로이드를 사용하는 많은 사람들이 다 알다시피 부작용도 첫 번째로 있을 것이고 그리고 그거를 꾸준히 사용하지 않으면서 계속 그 몸을 유지를 못하니까 계속 사용할 자신이 없더라고요 첫 번째로. 사용할 자신이 없고 약간 치트키 같은 느낌이 조금 있잖아요. 근데 게임도 치트키 계속 다보면 재미 없잖아요, 사실은. 뭐 사람마다 가치관은 다 다른 거니까 그냥 부모님이 주신 걸로 그냥 최대한 아껴서 그냥 오랫동안 하고 싶다는 마음에 그냥 그렇게 하게 됐습니다. 사실 그리고 이제 사용하시면 다 보면은 아무래도 저도 이제 가장 걱정했던 게 약간 확실하진 않는데 속살로 얼굴이 망가진다라는 얘기가 되게. 아 어, 근데 저는. 그러니까는 여기서 딱 집어서 말할 수는 없지만 쓰는 그러니까 제 주변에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그게 얼굴 변하는 게 보여요. 어 진짜요? 그러니까 얼굴이 변하는 게 보여. 이게 얼굴 변하더라고요, 진짜로. 어떻게 변해요? 그러니까 쓰면은 그러니까 더 남자처럼 변해, 더 각져지고, 더 약간 험악해진다고 해야 되나? 근데 그게 보이더라고요. 음... 물론 아닌 사람들도 간간이 있긴 한데 대부분 다 그렇더라고요. 근데 저도 그런 얘기를 좀 많이 들었었어요. 하시다 보면 얼굴 형태가 변한다라는 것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저도 약간 거기서 약간 안 되겠다, 이걸 했거든요. 그리고 오늘 제가 운동을 하시면서 되게 신기했던 게 상체를 하루에 몰아서 하시더라고요. 네네네네. 그렇게 해서 상체 하체 나눠서 하시는 거죠? 네, 지금 상체 하체 나눠서 하고 있고. 그럼 2분할 운동하시는 거잖아요? 2분할을 선택하시는 이유가. 그러니까 저도 맨 처음에 4분할, 5분할, 3분할을 했었어요. 하다가 이게 한 3년 정도? 몸무게도 계속 정체가 되고, 이제 근육량도 이제 정체가 계속 되더라고 그래서 아, 난 이게 한계인가 보다. 난 여기서 더 이상 잘하지 않나 보다 이러다가 이제 저랑 이제 같이 유튜브하는 상기령을 만나서 상기령이 이제 그런 방법을 가르쳐줬어요. 먹는 거 방법이랑 운동을 이렇게 조금 더 효율적으로, 체계적으로 하면 더 좋아질 거다. 근데 맨 처음에는 안 믿었어요. 그러다가 해보니까 이게 제가 갖고 있던 정책에서 이제 뚫리면서 조금 더 이제 신용을 갖게 돼서 그렇게 하게 됐죠. 어, 근데 저도 오늘 해보면서 저도 사실상 2분할 운동이라는 건 저한테 그렇게 막 익숙하진 않은 방법이에요. 저도 언제나 4분할, 3분할 뭐 이렇게 네. 해왔는데 해봤는데 상당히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느낌이 어땠어요? 오늘? 일단 폐가 찢어지면 좋을거고요 <laughs> 오늘 쉬는 시간이 조금 짧게 했어요. 시간을. 그런데 일단 전반적으로 펌핑이 딱 지속된 상태에서 다음 부위로 넘어가서 약간 뭔가 힘이 있는 듯 없는 듯하면서 약간 빵빵한 상태에서 마무리되는. 그게 진짜 저희들은 몸이 이렇게 빵빵하게 끝난 상태가 몸 운동이 잘 마무리됐다라고 표현해요. 최대 펌핑 됐을 때딱 네. 끝나고 그걸 다시 회복하고 다시 하고 또 회복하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약간 100%로 다 찢어버리는 것보다 한 7, 0 80 80%의 데미 대비율. 그렇죠. 대신 그렇죠. 무게는 조금 있게. 그리고 이제 운동을 하다 보면 운동 슬럼프 같은 거 오신 적 있어요? 있죠. 저도 그때 한창 4분할 하면서 어깨가 다쳤던 적이 있어요. 그때 진짜로 거짓말 안 치고 슬럼프를 넘어서 이거는 딱 올해까지만 운동해야겠다. 그리고 나는 다른 거 해야지 이러면서 막 전공도 막 미술 이런 거 다시 생각하고 막 그랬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상기령을 만났어요. 아, 그러면서 이제 2분할법을 네. 하면서 그렇게 해서 풀게 됐어요. 저는 근데 이번에 한번 발목 나가더니 무릎 나가고 무릎 나가더니 허리 나가고 허리 나가더니 어깨가 나가더라고요. 발목이 어, 차라트 나가요. 그래 가지고 지금 누군가로 바꿔야 되나? <웃음> <웃음> 근데 아마 바꾸시면은 통증에서는 좀 많이 해결이 되실 겁니다. 어, 근데 확실히 진짜 관절의 부담이 확실히 덜해요. 이렇게 운동을 하면. 운동을 계속 꾸준히 하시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뭐 선수로서든가 아니면은 운동을 하시는 운동인의 입장으로서 뭔가 목표가 따로 있으신가요? 저는 늙어 죽기 직전까지 스쿼트 하는 게제 꿈입니다. 음... 진짜 할아버지 70살, 80살 돼서도 이제 스쿼트 막 100kg로 하고 몸짱 할아버지처럼 지내는 게 사실은 제 마지막 목표예요. 음, 그럼 약간 장래 희망이 약간 실버즈 레일리 제가 또 추가적으로 질문을 드리고 싶었던 건데 그동안 이제 조준 씨가 내추럴과 관련해서 아시다시피 논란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근데 오늘 운동을 해보고 그냥 또 실제로 만나고 생각의 변화라든지 아니면 특히. 우선은 이제 오늘 준이님하고 같이 운동을 해보면서 느낀 거는 첫 번째로 그러니까 힘이 좋고 두 번째로는 그냥 운동을 잘해요, 운동을 잘하고. 응기. 그리고 세 번째로는 진짜 타고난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준이님에 대해 서한 번도 언급을 하지 않았어요, 공식적으로. 그러니까 는 내추럴을 하시니까 당연히 뭐 내추럴이겠지 뭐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보니까는 어 그런 거 같기도 해요. 정확히 말을 해야 되나 이거? 아니 근데 꼭 그렇게 하실 필요 없어요. 정말 솔직하게만 하시면 돼요. 로이더 같은데 이러셔도 상관은 없어요. 저는 <laughs> 어, 솔직하게 솔직하게 몸이 너무 좋습니다. 근데 제 주변에 이제 같이 내추럴로 훈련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제 보면은 가능한 몸이긴 해요. 어, 지금 보니까 지금 타고난 부위가 가슴하고 등인데 가슴하고 등 빼놓고 보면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 몸. 상길이 형이랑 좀 사이즈가 비슷한 것 같아. 아 그래요? 어, 상길이 형이 저보다 크거든요. 아 진짜요? 네. 그러니까 상길이 형하고 좀 사이즈가 좀 비슷한 것 같아. 보니까는 뭐 운동 이 정도 운동 강도 이 정도 힘의 요이 정도 운동 기술이면은 충분히 뭐 제가 봤을 때 진짜 가능할 것 같습니다. 나중에 등 운동 배우러 가. 아 진짜 진짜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오늘 등 대보고 지금 깜짝 놀라 가지고. 유준채널 구독자들한테 이제 한마디 해주실 수 있다면, 뭐 모티이션을 주거나 등기 보여주거나. 시 우선은 그러니까 자기가 운동을 정말 열심히 해보지 않은 이상. 자기 한계치는 모르는 거예요. 그 그러니까 주니님도 타고난 거를 지금 모르는 상태에서 운동을 열심히 했기 때문에 이런 몸을 가질 수 있었던 거고, 구독자님들도 저보다 훨씬 타고나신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고, 이미 제 제자들 중에서는 저보다 몸 좋은 사람들이 더 많아요. 그러니까 는 굳이 한계도 두지 마시고, 진짜 열심히 훈련하시면 몸이 많이 좋아지실 수 있으실 겁니다. 되게 겸손하시고, 아니, 아니. 운동도 너무 잘하시고, 정말 배울 게 많은 분인 것 같아요. 정말. 너무도 얼굴을 잡으실 거 아이, 넌어 잡지. 가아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없습니다. 근데 음. 나한테 왜 그렇게 말해? 음. 넌내 친구잖아. 내 편해야지. 야, 그냥 너한테만 따로 얘기해. 따로 얘기했어야지. 야, 야, 야. 여기가 제유전자 한계치 한 90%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조준님 보고 다시 한 50%로 낮추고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오늘 저도 너무 많이 배웠고 이제 또 앞으로도 종종 뵐수 있을 때 뵙고 이렇게 많이 가르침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알림 설정까지. 저... 어, 많이 안해보셨구나 아, <laughs> 왜냐한 번도, 도 없어 요 감사합니다. <laughs>